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은요, 이미 하늘에서, 하늘에 있는 것들입니다. 이 땅에서 하려는 그 모든 일들 사실은 어느 면에서는요, 이미 하늘에 있는 것의 그림자와 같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에 대해서는 전부 다 그림자입니다. 하늘에 있는 그 그림자. 육신이 체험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실상은 비유입니다. 우리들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들도요. 영으로만 깨달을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육신은 한계가 있어서 어느 한계를 초월하지 못합니다. 근데 영으로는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참 많고 표현할 수 없지만 영으로서는 그것이 다 느껴지는 것을 너무 많이 느끼고 알아지는 것을 경험을 합니다. 육신은 물질이 필요합니다. 물질계니까요. 영은 영적인 권능이 필요합니다. 세상은요, 물질이 많으면 부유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늘에서는 권능이 많아야 부유한 자입니다. 이게 부유의 개념이 틀립니다. 육신은 매우 연약한 존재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균에 의해서 죽기도 하고요. 지금 일 년에 최고로 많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 있습니다. 모기입니다. 모기가 세, 지금 매년 전 세계에서 사람을 최고로 많이 죽입니다. 말라리아, 땡기, 전부 다 모기에서 오는 거거든요. 이거 걸리면요, 특별히 땡기 걸리면요, 이 콧구멍서부터 귓구멍까지요, 이 피를 쏟으면 살아요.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열 때문에. 그리고 살아나도요, 정신, 기억력이요, 멍해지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오늘 밤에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여러분의 육체는, 내 육체는, 우리들의 육체는 오늘 밤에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약속한 것이 없는 아주 가난한 존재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오 절에 주께서 나의 날을 손 넓이만큼 되게 하시고, 손 넓이만큼 되게 하시고 나의 일생이 주 앞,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이 사람마다 그 든든히 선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한 뼘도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영원이라는 세계 속에 한 뼘 보이지도 않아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하루도 못 사는 존재인데 우리는요, 하루살이 인생과 같아요. 하루 양식을 구하라 하셨는데도 하루하루 견디는 것을 다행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행복으로 살라고 하는데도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저, 저를 포함해서요. 그런데 하루를, 하루에 충만한 것이 아니라 천년을 살 것처럼 계획을 해요. 허영심의 노예가 돼버려요. 내일이 또 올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스로 불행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허영이 넘치면, 허영의 노예가 되면요, 비교하게 돼요. 누구는 뭐 했다는데, 누구는 뭐 했다는데, 누구는 뭘 가졌고, 누구, 그러니까 십 대에는 아주 해결이 없어, 해결책이 없어요, 거기는. 근데 이십 대에서부터는 뭐 가졌다, 어디 들어갔다, 회사 취직했다, 뭐 이거, 이것도, 이것이 이제 저거가 되고, 육십 넘어가니까요, 이야기는 딱 하나입니다. 건강. <laughs> 그런 것만입니다. 허영심의 노예가 되는 순간에 불행해지기 시작합니다. 신앙생활하는 자는 교회생활하는 사람들마저도 유혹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들을 봅니다. 세상 것을 의지하고 있어요. 물론 세상 것 필요해요. 의식주 필요합니다. 먹고 마시는 거 저도 필요합니다. 저는 땀이 많은지라, 땀은 많은지라 아주 그냥 오늘도 뭐 조그만 거 움직, 이렇게 움직이고 말았는데 런닝이 다 젖어가지고 쭉 짜면 짜, 땀이 주르륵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그런 모습을 봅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이 나도 필요합니다. 근데 그것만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그것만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 의지합니다. 그것이 최고고 그것 아니면 안 되고. 그러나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이 세상 것을 놓을 준비를 해요. 그리고요, 하늘을 의지합니다. 하늘의 것으로 살려고 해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나는 하늘의 것으로 사는 자다.
하늘의 것으로 사는 자다.
여러분과 내가요, 이 세상에서 백여 년 살면서 육체의 것도 필요합니다. 먹고 마시고 뭐 어디 다니고 보고 뭐 느끼는 그런 것들이요. 그것도 있지만 하늘의 신령함을 자기 영혼에 채우지 않으면 마지막 날에 참으로 불행하게 됩니다. 세상의 것은 잠깐이에요. 근데 권능이 아니거든요. 하늘의 것은 영원한 것이고 또한 무한한 권능입니다. 하늘에서 살아야 할 우리 영혼은요, 이 세상 물질로 견뎌야 한다면 그건 실패한 거예요. 물질로 하늘의 것을 어떻게 좀 이렇게, 이렇게 버팀목처럼 유지해서 살려는 것, 그거 자체가 잘못된 거, 실패한 것이고요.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하늘에서 사는 영혼은요, 하늘로서 임한 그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그 공로로 넉넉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것을 공급받지 아니하면 안 되고 하늘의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권능이 없는 자는요, 세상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방식대로 경쟁해서 살아갑니다. 근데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은요, 경쟁이란 게 없어요. 누구든지 받을 만큼 받는 겁니다. 있을 만큼 있게 하세요, 하나님이요. 성경의 논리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뺏긴다. 이게 성경의 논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기 그릇을, 자기 영혼의 그릇을 비워놓지 않으면, 진리로 비워놓지 않으면, 진리로 채우지 않으면 하늘의 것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세상 것이 거기 차 있다면 마치 장독 위에 물방울 몇 개 좀 비올 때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감당할 자에게 감당할 만큼 주십니다. 감당치 못할 자에게는 결코 더하시지 않습니다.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합니다. 없는 자는 그것도 빼앗긴다고 말씀을 합니다. 성도가 거룩하게 살려면요, 세상 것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세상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요, 영적인 거 못합니다. 명품 가방을 누가 이 목사한테 선물을 해줬습니다. 알래스카에서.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놓고 받는 순간에 너무 무거운 거야, 이게. 너무 무거운 거야. 이름 대면 아는 사람 줬어요. 이름 대면 아는 사람 줘버렸어요. 무거워서 못 들고 다니겠어요. 우리는 세상 것, 그 명품, 그 막, 자기 신랑이 자기 생활 미국인하고 결혼한, 백인하고 결혼한 한인인데요. 자기 신랑이 내 손바닥만한 루비톤인가 뭐 무슨 지갑 사줬다고 막 좋아가지고 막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런 것만 쫓아다니 그런 것만 찾는 것을 봤어요. 결국 그런 것만 찾다가 그런 쪽으로 갑니다. 하늘의 권능을 힘입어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하게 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육신에 있는 것, 된장찌개 먹을 수 있고 고추장찌개 먹을 수 있고 김치찌개 먹을 수 있고 육체는 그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영혼의 권능, 내 영혼은요, 하늘의 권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거룩, 아버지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말씀하셔서 우리를 거룩하라는 명령한 것은 이 세상에 없는 것으로 거룩하라는 거거든요. 거룩한 자의 받을 그 영광은 실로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믿음 있는 자만 볼 수 있고 믿음 있는 자만 받을 수 있고 믿음 있는 자만 들어갈 수 있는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이 버리실 수 없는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자존심을 갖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절대로 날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것으로 살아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주보다 더 비싼 죄값을요 자기 피로 치르셨어요. 제가 그거 말, 말, 말씀드리죠. 먼지 일 톤과 금 일 톤과 비교할 수 있겠느냐. 우리 인생은 먼지 일 톤과 같고 예수님은 금 일 톤과 같다. 비교가 될 수도 없는 겁니다. 먼지를 기껏해야 물속에다 집어넣으면 미끼덕 미끼덕하는 물때뿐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생명, 도저히 우주보다 더 비싼 죄값, 우주보다 더 비싼 것이 죄값이거든요. 자기 피로 치르어 버리셨어요. 이렇게 죄값보다 비싼 자기 피로 사신 자들, 사신 우리들, 물건 하나, 물건이나 하늘의 흔한 영과 같이 취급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하늘의 하나님의 후사로 삼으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대단히 큰 감격과 은혜와 은총을 사는 자입니다. 피값으로 샀기 때문에 그의 것이 되었고, 먼지보다 못한 존재, 그 존재를 하나님의 피로 사셨다라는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그가 버리지 않는다는 언약이기도 합니다. 여러분과 나를 귀히 여기시는 이유는 내 속에 예수 피, 곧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나를 귀히 여기시고 나를 선하게 보시고 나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시는 겁니다. 주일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은혜가 된 것이 있어요. 아주 많이 은혜가 된 것이 있어요. 그렇구나. 나를 아시는 주, 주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한번 따라합니다. 은혜로만 살겠습니다. 내 영혼은 은혜로만 살아야 되겠다. 내 지식으로, 내 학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만 살아야 되겠다.
이와 같은 공로, 하나님의 공로로 예수의 피로 산 우리들을요, 하늘에 있는 영광의 천사들이 있습니다. 권능의 천사들도 있어요. 그들지 받, 그들도 받지 못하는 영광이거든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계시록을 읽다 보면 머리띠리 쭈삐쭈삐 쓰지 않나요? 막 천사들이 와가지고 막 그냥 막 날, 막 그냥 막 사람들 쉽게 말하면 몰살시키는 그런 장면 나오지 않나요? 근데 그 영광의 천사도 받지 못할 영광을 여러분과 내가 받았다는 사실이죠. 오직 하나님의 독생자만 받는 영광을 예수 공로를 믿는 우리들에게 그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를 가지고 있는 자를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받는 영광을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쏟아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의 것이니까. 그의 것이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를 딱 떠나는 순간에 우리는 마귀와 동급으로 취급해서 형벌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영광. 하늘에는 가득 찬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빛입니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는 그런 영광의 빛으로 가득한 영광만 있고 진리만 있고 영원한 영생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만 있는 곳이 하늘, 하늘이기에 우리는 예수 믿는다 이 소리는 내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 있고 진리의 말씀, 영원한 하나님의 진리가 들어와 있고 영광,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충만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독생자가 받으시는 영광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다른 것 때문에 여러분 육체, 아이고 방구나 풍풍 껴대지, 그 때림이라 그 크게 되지, 뭐 잘날 거 있어요 육체가. 근데 하나님은 예수의 그 공로, 예수의 그 영광, 예수의 생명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받으시는 그 영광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자녀들을 자녀면 곧 후사 또한 후사 하나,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의 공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침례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의 침례와 우리의 침례가 다릅니다. 예수 침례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세상의 인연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우리 받는 침례는 마귀의 손에서 해방됐음을, 마귀와 결별을 선언하는 침례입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함께 하시는 예수. 이는 창세 이전에, 창세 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시셨던 영광으로 충만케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그래서 우리가 침례받는 것은 이제는 마귀의 손에서 마귀의 돌감람나무라는 마귀의 그 진액을 받던 자가 참감람나무에게 접붙임 받았다. 마귀에 속했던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영광의 말씀, 그 말씀은요, 우리 안에 이런 기쁨, 예수가 가지신 기쁨, 그것이 충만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삼 절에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내가 아버지께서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하심이다 그랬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우리를 위해서 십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은요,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예수가 가지고 있는 그 기쁨, 예수 안에 있는 아버지의 기쁨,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가 그 기쁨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기뻐하라, 이 소리는 예수의 기쁨으로 기뻐하라는 뜻이거든요. 행복하라, 이 소리는 예수의 행복으로 행복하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과 아들이 가지신 그 영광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만들어진 영광이 아니라 그 영광을 얻으려고, 다른 말로 명예를 얻으려고 요즘 사람들 뭐 하나요? 평생 번 돈 뭐 어디에다, 학교에다가 주고 갑니다. 병원에다 주고 갑니다. 뭐 어디에다 장학금으로 냅니다. 뭐 이러잖아요. 그 영광 얻으려고, 이름에 그 영광 얻으려고. 그래봤자 병원에 가봤자 요거만한 명패 하나 붙이는 거요. 학교 가봤자 요거만한 명패 하나 붙이는 거요. 헌금하지 뭐지, 도네이션 한 사람 이렇게 이렇게 동, 그 동도 아니에요. 그저 뭐지, 그, 저 양은, 양은에서 백인가 그거. 근데 하나님은 아들이 가지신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들이 그 영광을 얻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는 그것을 경험했다고요. 그러니까 그 영광이 내게 되기 위해서는 아까도 읽었던 로마서 팔 장의 그 십칠 절, 십팔 절에 말씀한 그 말씀처럼 하늘에 속한 자로 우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자. 너는 하늘에 속한 자다. 너는 이 땅에 잠시 통과 여행처럼 저 방글라데시에서 인도로 캘카타로 깐난제기까지 해서 네 명이서 비자 여행을 갔는데 체, 체, 체크인까지 다 했어요. 체크인에도 공항에 딱 들어갔는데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안 뜬디야. 거기서 이틀, 이틀인가 삼 일인가 그 안에 있었어요. 야, 진짜 바닥에서, 시멘트 바닥에서 자는데 못 자, 못 자겠습니다. 또 그 주는데 그, 그 닭요리라고 주는데요. 거기다 카레 묻혀가지고 주는데요. 못 먹겠습니다. 그거. 통과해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상, 육십, 육십 대 이상 되는 사람들은요, 여행을 안 가요. 왜 안 가냐면 집 떠나면 개고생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예 여행을 안 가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사는데 어떻게 이 땅은 통과여객하고 있는 거예요. 한 백여 년 안에 그 우리가 통과여객 가면서 요즘엔 그 인천공항 가보면 들어가 보면요, 볼거리 많아요. 거기서 공연도 해주고요. 거기 먹을거리도 많아요. 막 해주고요. 어떤 때는 유명한 가수도 가지고 해주고요. 그 연주인들도 가지고 가야금도 쳐주고요. 막 아직 볼 것도 많아요. 그 안에 돌아다니면 마치 인생이 그 통과 여객, 여객하면서 돌아다니는 그런 모습처럼 지금 그러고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거기서 뭐 <laughs> 비행기가 늦으니까 술 한 잔, 두 잔 먹다 보니까 술이 취해서 필름이 끊어졌어. 그래가지고 그냥 뻗지를 않나 별의별 사람 다 있습니다. 마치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통, 이렇게 공항 그 체크인하고 딱 들어가면 거기 보면, 아, 맞다. 내가 목적지, 내가 가야 할 게이트로 정확하게 내가 가서 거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비행기 타고 가는 거다. 맞다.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나는 하늘에 속한 자다. 그리고 사셔야 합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것으로 인도함을 받으세요. 하늘에서 주시는 신령한. 그래서 한 번 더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게 뭐냐면 영감 주셔야 돼요. 영적인 감동함을 주셔서 하늘에 속한 자로 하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나 영감이 필요합니다. 내가 영감 주세요. 내 사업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뭐 장사 잘 되기 위해서, 아니면 내 공부 잘하기 위해서 영감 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 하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나는 영감이 필요합니다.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먹고 마시고 살기 원합니다. 이것이 진정 우리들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하늘의 말씀과 그 말씀 앞에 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신 그 하늘의 말씀 앞에 겸손과 순종함으로 인도함을 받으며 지도함을 받으며 따르는 것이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 세상 살 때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늘에 속한 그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고 하늘에 속한 그 말씀으로 지도함을 받고 하늘에서 주시는 신령한 양식, 그 양, 양식을 먹는데 내게 값없이 거저로 와서 내게 젖과 꿀을 사라 하신 그 말씀 따라 이제는 겸손함으로 순종하며 겸손과 순종으로 무장해서 그 내가 원한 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인도함을 받는 거고 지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늘에 속한 자로 살기 원하고 겸손과 순종함으로 하늘의 말씀에 인도함을 받고 지도함을 받기 원하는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도우소서. 하나님이 나와 내 영혼의 말씀과 진리로 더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